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꾸하는 화월입니다. 젤루 스튜디오에서 서포터즈를 맡게 되어 물품을 받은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젤루 서포터즈 오 회차를 담은 영상입니다. 그러면 일 회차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 회차 다꾸는 이 스티커들을 사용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 신상으로 소품샵, 편의점, 베이커리, 카페 해가지고 네 종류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그 중에서 이번에는 소품샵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뒷돼지를 잘라준 걸 붙여주려고 하늘마테랑 다이소 단색마테를 붙여봤어요. 이제 안쪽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여주었어요. 아직 스티커가 여러 개가 남았는데 약간 남은 스티커들이 꽃다발을 들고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 꽃이 꽂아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나중에 꽃집 느낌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서 남겨주었어요. 네, 이렇게 서포터즈 일 회차 다꾸가 완성되었습니다. 서포터즈 이 회차 다꾸도 옆에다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뒷돼지를 잘라왔어요. 그리고 뒷돼지 아래쪽에 이 마테를 이어서 붙여주었습니다. 이제 일자를 맞춰서 붙여줄게요.
이제 일기를 써주면서 스티커 몇 개를 붙여줄게요. 이렇게 서포터즈 일 회차, 이 회차 다꾸를 한 번에 해보았어요. 다음으로 할 다꾸는 서포터즈 삼 회차 다꾸인데요. 이렇게 시리얼이 여러 개 그려져 있는 스티커예요. 이날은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날이라서 이 스티커를 한번 사용해 주려고요. 네, 이렇게 서포터즈 삼 회차 다꾸가 완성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할 서포터즈 사 회차는 이 스티커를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라면을 먹고 있는 스티커예요. 이날은 제가 야식으로 라면을 먹었던 날이라서 이 스티커를 준비해봤어요. 네, 이렇게 서포터즈 사 회차 다꾸가 완성되었습니다. 젤루 서포터즈 오 회차 마지막 날 다꾸인데요. 이번에 받았던 메모지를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이번 다꾸에서 사용해볼 예정이에요. 제가 다꾸할 날은 밀린 과제를 몰아서 했던 날이라서 이렇게 약간 공부하는 느낌이 나는 스티커랑 뒹굴뒹굴 노는 이 두 스티커를 사용해서 다꾸를 해보려고요. 색깔을 맞춰서 이 노란색 메모지를 붙여줄게요.
네, 이렇게 젤로 서포터즈 마지막 회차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젤루 스튜디오 스티커로 다섯 개의 다꾸를 했었는데요. 이렇게 소품샵 편의점, 그리고 다이어트 한 날, 그리고 야식을 라면으로 먹었던 날, 대면 수업을 했던 날 해가지고 총 다섯 개의 다꾸를 예쁘게 완성했었어요. 서포터즈 활동이 끝났지만 이렇게 스티커를 아직 다 못 써가지고 예쁜 다꾸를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